아, 어쨌든 이렇게 되는 거구나. 빠이염. 슬픔과 감사함이 서려있다. 아, 바뀌는군. 대화는 안 되고요. 아, 이렇게 바뀌는구나. <laughs> 분노와 슬픔에서 슬픔과 감사함으로 바뀌었어. 아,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구나. 잠깐만, 가기 전에 저기 트롤 좀 잡고 갑시다. 너무 왔다 갔다 하기 귀찮거든? 이제 돌아가면 보상은 받을 거 아니야? 이제 그러기 전에 이거 좀 머니까 말 타고 갈까? 어디야? 트롤 잡고 그러고 돌아갑시다. 한꺼번에 하자, 한꺼번에. 따로따로 하기 귀찮으니까. 저기 마을로 갔다가 또 다시 트롤 잡으러 나가고 다시 돌아오고 이러면 너무 그잖아? 몇 시지? 9시? 아, 이제 한 12시간만 더 있으면 서약 받을 수 있겠네. <laughs> 아, 이제 서약 받기가 뭐라고 이렇게 힘드냐? 아, 여기 섬이었나? 아, 아니구나. 벗어났구나. 그럼 여기서 왼쪽인데? 좀 가다가 왼쪽으로 가야 된다고 나와 있긴 한데, 어? 상자 있다. 이 길을 맞을래나? 수습생. 톡! 오케이. 짠! 아! 넘나 쓸모없고요. 아! 저게 되게 중요한 스킬이네. 생각해보니까. 그니까 저 체력 흡수 포션을 써가지고 여차할 때 체력을 흡수해서 생존하라는 뭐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렇구나. 저게 되게 중요한 포션이구나. 왜 나는 여태 저걸 안 쓰고 있었지? 생각해보니까. 나 바본가 봐. 점프해봐. 점프해봐. 오케이. 여기가 어디냐면은 거의 다 왔다. 아, 여기 다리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 내려가서 가면 돼. 광산으로. 아, 그 광산 가니까 생각나는 건데 정말 제작 한번 해보고 싶다. 사실 원래 스카이림에서는 광산 같은 데 가면은 광석이 있어서 그걸로 막 이제 그거를 뭐 주괴로 만든다거나 해서 제작이 가능했거든요, 원래.
Never work.
아, 뭐야, 내리려면 꼭 무장해제를 해야 되는 거야? 게임이 이랬었나 원래? 와, 강도가 4마리야?
노상강도가 넷이나 있어? 일단 둘은 잡았고요. 나머지 어딨냐? 안 보이는데? 야, 니네가 와야 된다. 안 보인다, 나. 아, 저기 있구나. 활쟁이야. 짱난다. 막지마, 이 자식아. 풀어버리고. 그렇지, 끝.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단검 없지? 너 단검 없지? 방패다, 이 자식아. 끝. 돈 내놓으셈. 오예. 좋았다, 좋았다. 시체가 하나가 더 있는 게 이건가? 에이. 야, 무슨 돈도 안 갖고 있냐, 얘네들은. 어찌 이리 가난하지? 아, 혹시 그건가? 야, 우리 노상강도가 되자! 라고 말을 하고, 그러고 가장 처음으로 범행 대상으로 삼은 게 나인 거지. 아, 그런 거면 가난한 게 이해가 가긴 한다. 아, 얘 1원 있네. <laughs> 아, 얘네 진짜 가난하구나. 아, 그니까 그거지. 지금 뭐, 도박을 하든 아니면 뭐, 빵을 사 먹든 해서 돈이 다 떨어져서 1원밖에 안 남았는데, 그 상황에 <laughs> 나를, 이제 돈, 이제 누구 좀 털어보자 한 그 상황에 내가 남은 거지. 아, 불쌍하다. 하나요? 이거 완전 다른 게임인데? 뭐, 가장 크게 느낀 거라면 레벨업이 달라요. 그니까 레벨업이 일단 경험치로 된다는 것도 다르고, 그리고 스킬 올리는 거가, 스카이림은 이제 많이 해보면 그냥 경험이 느는 식이었는데, 이거는 많이 해도 경험이 안 늘고, 많이 해도 그 분야의 스킬이 느는 게 아니고, 어떤 특정 분야의 기술을 늘리려면은 돈 주고 기술서를 사야 돼요. 그니까 내가 방송 껐을 때 잠깐 생각을 해본 건데, 좀 되게 한국 게임 같은 그런 거지. 뭐야, 왜 이렇게 약해 이거? 먹먹? 왜 이렇게 약하니? 귀가 먹먹하지? 귀가 먹먹하지? 어디가? 어디가? 빵댕이 대! 꿀어 이 자식아, 꿀어. 오, 섹시해. <laughs> 방금 자세가 좀 섹시했어? 오래된 철. 뭐 좀 없나? 상자 없나, 상자? 이런데 상자 하나 좀 있어야지. 아니야? 아니군.
아무튼 그래요. 근데 돈 벌기가 사실 마음만 먹으면 돈 벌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나는 방송이라 좀 그런데, 방송이라 그 돈을 막 벌기가 좀 그런데, 그 은행에다가 돈을 넣어놓고 은행에 이자가 꽤 세게 붙거든요. 2.8%인가 붙거든. 그거를 내가 한 1,000원 넣어놓으니까 이자가 한 45원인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계속 그냥 그 넣어놓고 계속 잠만 자면은 돈 벌을 수 있을 것 같던데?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난 방송하는 입장이라 그렇게 노가다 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안 하는 건데, 아무튼 그런 방법도 있고, 아니면 도박을 해서 한탕 크게 버는 방법도 있어요. 뭐야? 아, 이게구나. 아, 이게 소환되는 방식이구나. 이 게임은 도박이 답이야. 진짜 내가 좀 느낀 건데, 도박해서 한 300원 정도만 따도 엄청 도움이 돼요. 아니, 300원이 아니라 그 300원 걸어서 이제 600원을 따잖아. 그러면 사실 그 정도만 돼도 진짜 도움 많이 돼요. 가게에. 아, 뭐야, 이 길 아니야? <laughs> 나 어제 그렇게 해가지고 300원인가 있었는데, 돈이 300원인가 있었는데 1000원대로 확 늘어났잖아. 그래서 미친듯이 소리 지르면서 바로 은행으로 뛰어갔지. 바로 은행으로 뛰어가서 예금 맡겨놨죠. 지금 은행에 있는 돈이 1600원인가 그럴 거예요. 이게 이자가 꽤 높아가지고. 야, 이 세상에 어느 은행에서 그렇게 이자를 높게 쳐줘. 게임이니까 가능한 수치지. 원래 은행 보통 이자가 0.0 몇 프로 막 그러지 않아요? 근데 2.8%면 엄청 센 거지? 그리고 그 은행에 가서 설명 보니까 이게 2.8%고 거기에 그 최대 이자율이, 아니 이자율이란다. 그 최대 이자량이, 네, 하루 이자요. 뭐 한 달 이자도 아니고 하루 이자야. 하루 이자가 2.8%씩 계속 붙어가지고 이게 돈이 엄청 잘 늘어요. 그니까 그렇게 하면 돼. 돈을 맡겨놓고 여관에서 방을 빌리면 10원이란 말이야? 하루에 10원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그냥 계속 잠만 자면 돼요. 여관에서 계속 잠만 자면은 돈이 쭉쭉 늘어나 있는 거야. 뭐 그렇게 게임해도 돼요, 이 게임은.
아, 근데 제가 시도해본 방법은 아니라서 모르겠어요. 뭐 나를 많이 보내면 뭐 페널티가 있거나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아무튼 좀 그런 것 같아. 그냥 은행이랑 도박이랑 뭐 그런 게 답인 것 같아요. 자, 1년 최대가 2.2%라고? <laughs> 야, 진짜 가든행이구나 여기가. 와, 진짜 이런 은행 있으면은 전부 다 여기에만 예금 넣겠지. 아, 이건 맞구나. 일단 현상금 얻고. 오케이, 레벨업. 체력 찍을까? 지구력. 이거 왜 이렇게 다 수치가 애매한지 모르겠어. 좀 5단위로 딱딱 떨어지면 좀 깔끔해 보이고 좋을 텐데. 이렇게 꼭 11 지구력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내가 지구력을 찍었어. 그러면은 128 더하기 11 하면 139가 될 거 아니야. 140으로 해주면 얼마나 좋냐고. 참 수치는 이렇게 애매하게 주고 말이야. 현상금 받았고. 안 끝났나? 안 끝났네. 하나 더 있나? 파일 뭐야? 피알라스 네이 다림은 키라 출신의 검고 어쩌고. 이법일 마을 근처에 240 엔데랄 페니. 좋았어. 아, 이건 2단계네?
Wait a second. You seem blazes.
에?
Stay where you are.
왜요?
Did you really think you'd get away with this? You either pay your fine right now, or you get ready to learn the art of prison from the inside.
뭔 소리야? 아, 아까 포크 훔친 거?
Make up your mind and do it fast.
그거 2골드짜리? 설마? 에헤이. <laughs> 현상금 2페니. 와, 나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이 답변도 엄청 웃기다. 내 맘대로 할 거야, 이 씹새끼야, 꺼져래. <laughs> 아니, 제가 욕한 게 아니고 이게 그냥 진짜 그렇게 적혀 있어요. <laughs> 알았어, 2원 줄게. 됐냐?
Fine, but believe me, next time you won't get off so easily.
아, 참. 아, 나 방송에서 욕 잘 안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라서. 아, 됐냐? 뭐야, 여기 어디야? 잠깐만, 여기 마을, 뭐야? 나 왜 마을에서 쫓겨났냐? <laughs> 아니, 그 자리에서 2달러 내고 그냥 끝내면 안 되는 거였어? 참 쪼잔하게 말이야.
Well,
아니, 그 정도 봐주지 뭐 그렇게 찌찌하게 그걸 다 가져가고 그래.
just have to live with it.
이제 한번 돌아가죠. 아무튼 끝났으니까. 아니, 나 갑자기 뛰어오길래 뭔가 했네. 아니, 말도 더듬길래. <laughs> 아니, 내가 말을 더듬을 정도로 그렇게 흉악한 범죄를 저지른 건 아니잖아. 아니, 포크 하나 그냥 살짝 집어온 것뿐인데. 아니, 그것도 뭐 고의로 집어온 것도 아니고 실수로 집어온 건데.
어이, 시장님.
A fever. It is gone.
그래요. 다행이구만.
The fever is gone. She's still weak, but it's gone. Just like that. What happened? What did you find in that fisherman's house?
그 어부의 집에서 그냥 환영만 많이 보고 왔습니다.
And where is Meldor?
멜도르와 마틸다는 불륜 관계였습니다. 펜타스가 그걸 알게 됐고요. 그런 거지.
What? By Malphas, I
근데 이걸 그냥 믿네?
see.
<laughs> 아, 내가 환영 본다는 거 아니까 그냥 믿나 보다.
I suppose I should thank you, shouldn't I? At least now I know the truth.
증거도 없는데. 순진한 놈. 기분이 어떠십니까?
I don't know. What Matilda and Meldor have done, hiring that assassin, it's horrible, beyond redemption.
이렇게 순진해서 어떻게 시장을 하지?
But still, she lives.
다 죽었지만 마틸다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걸로 장땡이다.
And Malphas, forgive me my selfishness.
크, 시장님 인성.
I'm glad she does. I am so glad. I need to think about this.
내 하긴 이래야 정치인 하지.
But right now, I can't.
<laughs> 아니, 나 뭐라는 거냐.
In my scribery, there's a small casket on the table.
내 방 탁자 위에 작은 장식함이 있네.
Here's the key for it.
열쇠가 있고.
Whatever is in there, it should compensate you for your efforts.
내 방 탁자 위에 작은 장식함. 시장님 방 탁자 위에 장식함.
Now please, leave me.
알았어, 알았어. 시장님 방 위에. 시장님 방이 어디야? 방 탁자 위에 장식함이라 그랬는데? 뭐야? 뭐야, 나 갑자기 순간이동했어. 시장님 방이 어디야? 이건가? 아, 이건가 보다. 아하. 올. 올, 올, 올. 좋은데, 올. 에메랄드 올. 올, 77원 올. 아주 좋아. 야. 보상 쏠쏠한데? 오케이, 오케이.
Quest.
고개가 좀 많이 차가는 것 같네. 몇 시야? 11시? 현상금님 하나 더 할까? 이게 언제 끝나는 거지, 근데? 이거 뭐 무한 퀘스트인가 아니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버섯 표본은 이거 어렵나? 포그. 아니야, 이건 좀 어려울 것 같다. 버틀러스 현상금, 나탈리아에게 언쟁. 딱히 할 게 없다. 권리증서 구매하기 싫고요. 할 게 없다. 어떻게든 시간은 때워야 되니까 뭘 하긴 하겠는데. 아, 아니다. 아, 그냥 이거 그만하고 아크로 가서 잠을 잡시다. 그리고 다음날 가가지고 그거, 어? 그 받으면 되지. 그 뭐라 그랬더라? 그 수호자 되는 거, 그 뭐야, 그 서약 받으면 되지.
아크 가서 잡시다. 이것도 지겨워. 하루 기다리는 것도 지겨워 죽는 줄 알았는데. 아, 미광가루 마약이야? 아. 아니, 그러면은 아까 미광가루 광산 그거는 뭔데? 미광가루가 왜 그 광산이 있는 건데? 그 광산이 폐쇄돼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암암리에 묵인해주고 막 그러는 거 아니겠지? <laughs> 성불이래.
It's not as if I didn't tell them that already.
성불이 아니고 순간이동, 순간이동. 아크. 여관이 외진구역에 있었지? 여긴가? 아니, 배럭이네. 외진구역이 어디더라? 표지판 여기 있나? 이걸로 가는 게 제일 편해. 그럼 그 BGM 틀어줄 거 그랬나? 키미토 나스노와리 하는 그거? 근데 매번 귀환할 때마다 그거 쓰면 귀찮아가지고. 아니, 난 BGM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BGM 쓰려고 그러면 그 게임 화면이 멈춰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Alt tab을 누르면 게임 화면이 멈추잖아. 근데 유명한 분들 방송하는 거 보면은 막 그런 거 해도 안 멈추더라고요. 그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투컴을 쓰면 그게 그렇게 할 수가 있나? 게임 안 멈추고 막 그렇게 될 수가 있나?
In my bed. His blessings.
근데 투컴 맞추는 게 진짜 어렵대요.
And our room's looking for you.
뭐 돈은 둘째치고, 돈이 많이 들긴 하는데 그거는 둘째치고 어렵대.
It's Snow Ark Noble Quarter, but it's warm and clean. Want it? Good. We'll open up the room for you.
게다가 나는 뭐 이걸로 돈 버는 입장도 아니라서 <laughs> 내가 이걸로 돈을 벌면은 뭐 그걸 해보겠는데.
And please, no shady business. We walk don't want any trouble.
여기였나?
May your
잠 잡시다. 아침이 되려면은 잠깐만, 8, 9시간. 설마 아직도 하루 안 지났다고 하는 거 아니겠지? 어, 됐다 됐다. 오케이.
I just don't see
의식에 참여하러 갑시다.
Malphas's blessing.
드디어 main quest 하겠네. 아우. <laughs> 메인 퀘 하려고 지금 2시간을 쓴 거야? 어우, 야. 끔찍하다. 하루 기다리는데 무슨 2시간이 걸리냐. <laughs> 아, 가자. 오, 깜짝이야. <laughs> 야, 뭐야. <laughs> 야, 너네 왜 이렇게 훅 튀어나와.
Stop ignoring me!
아, 예, 예, 무시 안 합니다. 예, 예. 어디로 가야 되지? 태양신전 쪽이겠지, 아마?
They just don't respect the elders.
태양 신전을 가려면은 표지판을 찾고 싶은데 이건가? 진짜 눈이 안 띄어 이거. 태양신전 여기 있다. 아, 뭐야, 그런 게 있어? 가장 희귀하고 강력한 특정 무기가라는 게 있어, 이 게임에? 아, 진짜? <laughs> 그런 걸 어디 가서 얻냐? 와, 나는 지금 철제 무기도 간신히 제작 가능한 수준인데 그 많은 걸 어디 가서 언제 구해?
An outlander.
와.
What are you doing in this?
아니, 그럼 이 게임 스케일이 얼마나 큰 거야? 뭐 나중 가면 용하고도 싸우고 막 그러나? 스케일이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야, 이거 한 달 콘텐츠일 것 같아. 너무 게임이 볼륨이 커. 난 길어봐야 한 일주일하고 접으려고 그랬는데. 아니, 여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아, 이걸 이렇게 길 헤매는 것도 또 덤이고. 그래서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난 생각보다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 나는 한 3일이면은 그냥 퉁칠 줄 알았는데, 이 게임. 어딨냐? 밑에 있나? 아, 따 생각밖에 힘드네.
Finally, come with me.
<laughs> 아, 맞니? 아, 뭐야. <laughs> 아, 안내하는 분 있었구나.
As you wish.
정말 다행이야. <coughs> 아, 목에 걸렸어. <coughs> 아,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야? 아, 여기구나. 아, 위로 올라가서 돌아가야 되는 거였구나. 건물 구조가 참 그지 같네요.
There. Climb the stairs. Go to the statue and speak with the Grand Master. No idle talking, no stupid gazing, right?
진짜 말투가 이렇게 거치냐? 아까 주인공이 의문을 품었던 거는 있는데
Very well. The entire third and fourth sigils are gathered in there, so show some respect. And now, walk blessed, sister.
뭐지? 이것도 뭐 시험 치는 거 아니겠지?
It is time. Come forward, prophetess. I know what you are feeling.
울었는데요? 아, 예.
Mistrust. For it is the first time in the history of the Order that a stranger will receive the holy consecration.
뒤에는 다 누구야? 야, 한쪽은 다 비어있고 여기 한쪽에만 채워져 있는 건 뭐야?
You consider it a treason against our charter, and therefore against us all.
이게 말파스.
And indeed, it is true that traditions have strengthened the Order. We have ruled this land for millennia, and for millennia we have prevailed.
아, 그럼 아까 등대에 있던 동상도 이 동상이구나. 말파스 동상.
And I know that what happened 2 years ago has unsettled you. Yes, we are in a crisis. Yes, our foundation seems to be shattered. And now you believe that I profane even what little is left by consecrating a pathless one. But you are wrong. It was always people who have given strength to the Order. People like you and me. Yes, we did serve the Lightborn, but because they embodied an idea. The idea of peace through stability. And even now, after their demise, we will pursue this idea.
그러면 그 사이클에 관한 거 말해주려고 그러나, 이제?
We are facing a threat that endangers the world as we know it.
세계를 위험에 빠뜨릴 위협을 맞이하고 있다는 게,
And to fight it, we need one thing above all others, the readiness to make sacrifices for the greater good.
아, 말해주려나 본데? 그 사이클에 관한 거,
This woman, like Novice Sakaresh, has shown this readiness. She is talented and has a gift, and thus carries responsibility. But instead of running from this responsibility, she faced it, found us.
그 사이클이라고
She passed the holy trial just as we all did, and therefore she is worthy of joining our ranks.
인류가 계속 생겼다 죽었다 하는데, 지금이 그 죽어갈 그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 아란시얼이 주인공하고 그걸 막아보자고 지금
Consecrated ones, repeat my words.
의논을 막 하고 있어.
This is the day when my old me dies away.
그냥 그 상황이에요.
For today I receive the sigil.
그래서 나를 그 기사단에 넣어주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전에 나는 오늘 죽어 없어진다. 바로 오늘 나는 시질을 받아들인다.
This is the day when my old me dies away. For today I receive the sigil.
From now on, I live to protect, by sword and mind, the path, my land, and those who are without strength.
아, 번갈아 가면서 이거 서약 외우는 거구나. 같은 말이고.
From now on, I live to protect, by sword and mind, the path, my land, and those who are without strength.
Until death absolves me from my duty.
방금 자막 하나 씹힌 것 같은데?
Until death absolves me from my duty.
Thus, you are elevated to keepers of the first sigil.
얘 자막이 자꾸 씹히는데?
Rise. Now let us all recite the holy words. Thou art my light, my glimmer at the horizon. Thy name is my sacrament, and thy path I will honor in life as in death.
나를 왜 봐?
May your light
<laughs> 앞에 봐, 임마, 앞에!
Angel me. Leave now, brothers and sisters, and rest. We will need our strength.
끝났나요? 아, 드디어.
Go and get your armor.
At the temple's forge. After that, meet me in the Emporium.
대장간에서 장비를 정비하고 엠포리움으로 찾아오게.
There's news.
대장간이 밑이라 그랬나?
Pathlessness.
시질이 뭡니까?
Where is this supposed to be like?
Ranks.
계급이네.
After a novice has passed the trial, he is raised into the first sigil, and over the course of years, if he proves to be worthy, into higher ranks, up to the fourth sigil, which is held by the Truchsess and the Grandmaster.
아, 그래서 최대 높은 계급이 fourth sigil, 4단계 sigil. 거기에 가는 사람이 트루체사와 총장의 자기뿐.
Me.
되게 힘들구나 올라가는 게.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Walk blessed.
Fucking sissy.
Walk blessed.
대장간이 어디라 그랬더라? 대장간이 지하라 그랬나?
Where did I...
사원의 대장간에서 수호자의 의복을 찾기. 아, 근데 그거 중갑일 거 아니야. <laughs> 아닌가? 이거밖에 안 찍혀있는 거지? 그럼 대장간이 이쪽인가 보다. 야, 쟤네들 입고 있는 거 딱 봐도 중갑이잖아. 나 경갑 올려야 되는데? 중갑은 나한테 쓰잘데기가 없는데. <laughs> 에이, 뭐 그래도 설마 강제로 중갑 플레이를 시키겠어? 중갑이나 경갑 중에 골라서 입히든가 뭐 그러겠지. 아예 입구부터가 지하 쪽에 있구나.
As if they'd ever listen to me.
야, 저길 어떻게 가? 이렇게 가. 아, 디자인 잘 해놨는데? 선템플 아머리. 뭐야, 왜 오후냐? 나 분명히 낮에 일어나서 나오지 않았어요? 내가 설마 아침에 잠을 자고 밤에 왔나? 그건 아닌데? 야, 어디서 장비 받냐? 야, 이 젠장아!
It's the swords.
<laughs> 아이, 또 기다려야 돼! <laughs> 문 잠겼어, 이거. 아, 나 진짜. 이 장비라는 건데. 아, 내 미치겠네. 아니, 왜 지금 밤이지? 내가 분명히 아침에 와가지고 서약 받으려고 한 거 아니었어요? 왜 지금 오후야? 왜 지금 오후 9시야? 아니, 서약 받는 게 그렇게 오래 걸렸나? 아니잖아. 말 몇 마디 한 거밖에 없잖아. <laughs> 이거 진실이 뭡니까? 내가 뭐 시간을 잘못 맞춘 거야? 아니면 이 게임이 시간이 텔레포트가 된 거야? 이상하게. 둘 중에 뭐야?
So, you actually made it, Prodigy.
아, 나 미치겠네.
I've heard about her.
Congratulations.
또 잠을 자고 와야 되는 거야?
Even though I'm not...
아, 이상한 게임이네 이거. 진실이 뭐야? 빨리 채팅으로 알려줘봐요. 지금 보고 있는 거 다 알거든요?
Good evening.
You're a foreigner, aren't you?
응? 뭐라는 거야?
Couldn't have picked a better time to come to Enderal. Recently, the Order has started to let pathless ones and people from the Undercity become keepers.
아, 그냥 뻘소리구나.
<laughs> So much for tradition.
그게 참 스카이림을 하면은 시청자 수는 좀 나오는데 채팅이 안 올라와.
Walk blessed.
아, 여기가 아닌데? 참 이상해. 그냥 가만히 이렇게 보고만 있나봐. 내가 무언 짓을 하든 뭐라고 물어보든 그냥 가만히 가만히 그냥 채팅 절대 안 치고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어.
Respect the elders anymore. Not at all.
이게 무슨 내 진짜 시청자 한 명 데리고 방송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
Hmm?
한 명이나 빵명 막 이런 거 있잖아. 방 빌린 걸로 돼 있나 지금?
Hmm?
Move along.
아, 모르는 부분이에요?
Hmm?
어?
Mm-hmm.
열왕기상일? 님 그냥 열왕기상님 아니었어요? 아니, 다른 분인가 그분하고? 9시 16분. 8시쯤에 열겠지? 9시면은, 아, 잠깐, 계산이 안 돼. 9시간. 9시간 자면 6시고, 11시간. 어, 맞지? 아니, 왜 그래요? 집에서만 로그인이 되는 게 뭐야? 그런 규정도 있나? 아, 그 뭐 이중보안 뭐 그런 거 해놓으셨나? 아침이지? 어, 아침이야.
Move along.
아, 까비. 왜 음식이야, 이거. 저런 거 다 팔아버려야 되는데. 아, 하긴 그건 있겠다. 그, 스카이림 보러 들어오시는 분들 보면은 되게, 알고 있는 거 막 되게 계속 이렇게 말하면서 뭐 공유하고 그러고 싶어 하는 분들 되게 많아가지고. 근데 이런 거 보면은 모르겠지.
Madame?
이런 거 하는 사람 많지 않거든. 비번을 5회 이상 찾았다고요?
Walk blessed.
저런.
Some people just don't know their place in the world.
비번 되게 자주 번갈아 가면서 쓰시는구나. 그게 좋기도 한데 안 좋기도 해가지고. 막 까먹었던 비밀번호를.
Malphas's blessings, dear madam. Might I interest you in a ware from my most expensive?
<laughs> 진짜 얘네 뭐야? <laughs> 아니, 맨날 맨날 하루 끝나면은 단체로 나와가지고 이열중대로 어디 가는 거 같아.
Hello. I didn't tell them that already.
스카이림에선 경비병들이 이러는데 엔데랄에서는 일반 시민들이 이러는구나.
Huh? Can I help you?
응, 아니요.
Stop ignoring me!
나 너네한테 이꼴